바울과의 항해 29 캥거루 법정. 여러분, 혹시 캥거루 법정이란 말을 들어보셨나요? 19세기 중반 미국 서부 개척 시대 떠돌이 재판관들이 급히 만든 엉터리 법정에서 유래된 말입니다. 절차는 생략되고 판단은 이미 내려져 있는, 그야말로 공정의 형식을 흉내낸 판결 쇼죠. 겉은 재판처럼 보이지만 속은 편견, 감정, 정치적인 목적이 지배합니다. 법의 탈을 쓴 위선, 그것이 바로 캥거루 법정입니다. 바울이 그런 재판대에 오릅니다. 그가 간증을 마치려는 그때 성난 군중들이 맹수처럼 달려듭니다. 그를 없애버리자. 살려둘 이유가 없다. 옷을 벗어 던지고 티끌을 공중에 날리며 야단 법석을 떱니다. 그날 만일 천부장이 없었다면 사도행전은 거기서 끝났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천부장은 민첩하게 바울을 군영으로 끌어들이고 말합니다. 채찍질하며 신문하라. 밧줄에 묶인 바울. 하지만 그는 조용히 단호하게 말합니다. 너희가 로마 시민된 나를 죄도 정하지 않고 채찍질할 수 있느냐? 그 한마디에 천부장의 얼굴이 굳습니다. 신문은 멈추고 방향은 전환됩니다. 그리고 이튿날 예루살렘의 유대 최고 재판기구 산헤드린 공회가 소집됩니다. 바울은 초췌한 모습으로 다시 재판대에 섭니다. 이것은 예수님 이후 여섯 번째 열리는 산헤드린 재판입니다. 그곳에는 예수를 십자가에 넘긴 자들, 스데반을 정죄한 자들도 있습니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서로 대척점에 있던 두 종파가 역사상 단 한 번 바울을 심판하기 위해 손을 맞잡습니다. 믿음도 신학도 정치적인 성향도 완전히 다른 이들이 진실을 위한 연합이 아니라 정죄를 위한 연대를 이룹니다. 또 하나의 캥거루 법정. 그리고 바울이 그들 앞에서 다시 입을 엽니다. 여러분 형제들아, 나는 오늘까지 범사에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노라.
그의 말은 신문이라기보다는 선포였습니다. 어둠 속에서 꺼지지 않는 믿음의 등불, 정죄의 무대 뒤에 드러난 한 사람의 떳떳한 외침, 그 한 문장이 던지는 울림, 다음 이야기로 이어집니다. 다음 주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